자, 오늘은요, 구원론에서 회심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리 구원론은 전에 말씀드렸듯이, 자, 하나님께서 죄인들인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는 어떠한 순서, 방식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거는요, 이거 논리적인 순서지 시간적인 순서는 아닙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이 단 한순간에 일어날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모두 우리가 느끼기에, 그러니까 이것을 논리적으로 설명할 뿐이지 이거 어떤 구원의 단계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걸 구원의 단계로 해서 신앙의 차등으로 이렇게 여러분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어떤 일정한 순서를 말하는 거지 우리의 신앙의 순서를 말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clears throat> 먼저 창세 전부터 우리를 미리 아셨습니다. 예지하셨다 그랬어요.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예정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은요, 창세 전에, 이 역사 이전에 일어난 일이에요. 그리고 이 역사 속에서, 저와 여러분이 이 역사 속에 태어났잖아요. 이 역사 속에서 하나님께서 구원을 이루실 때 첫 번째는 우리를요, 부르셨습니다. 소명이에요. 우리를 부르셨어요. 자, 이 부르심은 단순한 부르심이 아니라 우리 가운데 생명을 일으키는 부르심이라 그랬죠. 내적 부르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부르심에는요, 그 자체로 저와 여러분 안에 생명을 살리는 능력이 있어요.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향해서 나사로야 나오너라 했을 때 <clears throat> 나사로가 배를 동인 채 나왔던 것처럼, 또 에스겔 골짜기의 그 마른 뼈들을 향해서 그 일어나라 할 때 그 마른 뼈들이 일어났던 것처럼, 하나님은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부르심, 누구누구야 나와라, 죄 가운데서 나와라 하고 했을 때 그 자체로 저와 여러분이 그 부르심을 입어서 새 생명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부르심을 입은 사람은요, 곧 새로운 생명, 곧 중생하게 되는 거예요. 거듭나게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무엇으로부터 거듭나게 되느냐? 죄와 허물로 죽어있던 가운데, 저와 여러분이 죽어있는 가운데서 거기서 다시 태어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중생, 새롭게 태어나는 겁니다. 자, 이 중생하게 되면요, 자, 이전에는 죄 때문에 하나님을 느끼질 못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도 없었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누릴 수가 없었는데, 이제 새롭게 태어나게 되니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새 존재가 되게 하니 이제 하나님을 향해 있던 감각들이 살아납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목도하게 되고 하나님 나라를 느끼게 되고 하나님 음성을 듣게 돼요. 자, 그래서 하나님을 전에는 느끼지 못했던 하나님을 이제 하나 조금씩 조금씩 경험하게 됩니다. 자, 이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새로운 삶을 살게 되는 거를 중생, 이제 거듭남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이 거듭난 인생에게는요, 자, 우리 하나님께서 이 거듭남을 허락하시는데 이 거듭남을 어떻게 허락하시냐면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생명을 심어주신다 그랬어요. 그 하나님의 씨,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가운데 심어주셔서 이제 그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게 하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 예로서, 자, 여인이 임신을 하면 그 태아를 중심으로 이제 살게 되잖아요. 그 입덧을 하는 것은 이제 아기가 먹고 싶은 거를 이제 먹으려고 하는 반응이에요. 그러니까 그 여인이 임신하면 아기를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처럼, 자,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새 생명을 우리 가운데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주셔서 이제 그 말씀이 우리를 주장하시는, 그 말씀이 원하는 삶을 살게 돼요. 그 예전에는 예수님을 알기 전에는 그렇게 즐거웠던 죄의 자리가 어느 순간 예수를 만나고부터는 그 자리가 막 불편해요. 술자리가 그렇게 즐거웠던 사람들이 회심하고 은혜를 받고 나서부터는 그 자리가 막 가시방석같이 되고, 자, 그렇게 말씀이 원하는 삶으로 이제 우리 삶이 점차 변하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새 창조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것이 거듭남이었습니다. 중생이었어요. 자, 이렇게 거듭나게 되면요, 이제 우리 안에서 어떤 변화가 생겨요. 그게 바로 오늘 다루게 될 회심입니다. 회심. 자, 회심은요, 한자어죠. 한자. 회자가 돌이키다라는 회자예요. 그래서 회자가 심자, 마음 심자입니다. 그래서 마음을 돌이키는 겁니다. 자, 이거는 헬라하고 히브리하고 똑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마음을 돌이키는 겁니다. 자, 마음을 돌이켜 어디에서부터 돌이키냐? 예전에 있던 죄와 사망의 그 삶에서부터 이게 돌이켜서 이제 어디로요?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 이것이 바로 회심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은요, 모든 인생이 바로 이렇게 죄에서 떠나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바라세요. 자, 에스겔서 33장 11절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너는 그들에게 말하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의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아, 돌이키고 돌이키라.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라. 어찌 죽고자 하느냐 하셨다 하라. 자, 하나님은 이렇게 악인들이 그 죄 가운데서 그 죽는 것을 원치 않으시고 돌이켜서 회개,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세요. 그래서 집을 떠난 탕자를 하나님께서 기다리는 아버지처럼 하나님은 죄에 빠져 있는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옛사람의 죄, 옛사람의 습성의 그 구습의 옛 죄를 따라 살던 그 마음이 이제는 새롭게 중생, 변화를 받아 새롭게 하나님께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께로 이제 그 마음을 향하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회개, 회심이 되는 겁니다. 사도행전 9장 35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룻다와 사론에 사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오니라. 주께로 돌아왔다, 회심했다라는 겁니다.
데살로니가전서 1장 9절이에요. 시작. 그들이 우리에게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그러니까 우상의 삶에서 이제 돌이켜서 우상을 버리고 이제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 여기까지가 뭐예요? 여기까지가 회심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뉘우침, 뉘우침과는 다른 거예요. 회심은 이렇게 마음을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향하는 것까지예요. 자, 이거를 어떻게 비유하냐면요, 여러분, 중생은 새롭게 태어난다 그랬죠. 그러니까 거듭난다 그랬어요. 그 중생 새롭게 태어난 아이, 새롭게 태어난 아기가 태어나면 어떻게 해요? 첫 번째 반응이 울죠. 예, 우는 것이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자, 그래서 아기가 살아있음의 반응이 바로 이게 우는 것처럼, 여러분 중생 새롭게 태어난 저와 여러분은 반드시 뭘 하게 되냐면 회심하게 돼요. 더 이상 옛사람의 죄를 따라 살지 않아요. 이제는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의 마음이 나아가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회심을 어떻게 다시 새롭게 또 정의하냐면요, 옛사람의 죄에서 죄에 지배당하던 삶에서 벗어나 하나님께로 돌이켜 은혜로 살아가는 삶의 경향. 자, 이게 좀 말이 어려운데, 자, 여러분이 기울기 보세요. 얘는 시소 있죠. 여러분 시소 있죠. 자, 시소로 인해서 시소로 비유하면 돼요. 자, 항상 무거운 쪽으로 어떻게 돼요? 시소는요, 움직이죠. 내려가게 돼 있어요. 자, 예전에 내가 옛사람의 삶이 중심이 그쪽에 대해서 늘 죄악으로 무엇을 하든지 뭐예요? 다 죄로 기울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해도 다 죄로 기울어지고 그 죄의 삶을 살아왔다면 회심하게 되면 이 기울기가 바뀌는 거예요. 누굴 향해서요? 하나님께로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뭘 하든지 다 뭘 중심으로? 하나님을 중심으로 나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울기가 길면 크면 클수록 믿음이 좋은 거고요. 기울기가 적으면 적을수록 믿음이 적다 그러죠. 하여튼 하지만 그 믿음이 있는 사람은 어떻게 돼요? 하여튼 어떻게 해서든지 믿음이 적든 작든 크든 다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되는 거예요. 이걸 뭐냐면 이걸 회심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 죄와 첫 번째, 죄와 저주 가운데 있던 이전의 삶을 돌이켜요. 이제 삶의 중심이 하나님께로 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회개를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중생하게 되면 여러분 첫 번째, 죄에 있던 삶이 얼마나, 내가 예전에 죄에 빠져 있던 삶이 얼마나 비참한지를 깨닫게 돼요. 그래서 과거에 있었던 자기의 잘못을 늘 뉘우치고 회개하는 삶을 살게 돼요.
자, 여러분, 이게 내가 과거에 어떤 잘못을 가지고 지금도 이렇게 슬퍼하고 아파하는 건요, 그거는요 자연스러운 겁니다. 중생한 사람에게서 나온 자연스러운 반응이에요. 왜냐? 그때의 삶을 통해 다시는 죄에 빠져 살지 않으리라는 그 마음의 안타까움에서 나오는 거예요. 자, 고린도 후서 7장 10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자, 하나님은요, 우리 가운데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기 위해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을 주세요. 그 뜻대로 하는 근심이 뭐냐면 죄 가운데 있었을 때 내가 얼마나 비참하게 내가 왜 그때 그렇게 어리석어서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못해서 이 죄 가운데 있었는가라는 그 근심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죠? <clears throat> 그것이 우리 가운데 그 죄에 대한 아픔과 슬픔, 이것이 우리를 낭만케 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어디로 우리를 이끌어요? 구원에 이르는 회개로. 그러므로 더 하나님께로 다가가게 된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 예수를 믿는 사람이 죄를 지을 수 있어요, 없어요? 죄를 지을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죄가 보세요. 그래도 그 요한일서에는 그 또 다른 표현이 있죠. 자, 하나님의 자녀는 죄를 지을 수 없다라는 표현이 있어요. 두 가지가 양립하는 거예요. 우리가 죄를 지을 수 있어요. 옛사람의 죄 미혹이 되어 지을 수 있어요. 하지만 예수 믿는 사람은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왜요? 기울기가 이미 기울어졌어요. 하나님 중심으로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늘 근심하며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자, 그죠? 우리 예수를 믿는 자는 죄를 지을 수 없다는 것이 바로 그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영원히 죄 가운데 거하는 게 아니에요. 늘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가게 되는 거예요. 나의 죄가 곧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되는 어떤 촉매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전에 우리가 죄로 인해서 죄에 대한 감각이 없었을 때에는, 죽어있는 삶이 살았을 때는 죄를 지어도 아무런 양심의 가책이 없었지만, 이제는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거룩한 생명을 주셨어요. 하나님의 씨를 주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어요. 이제는 죄를 짓는 게 내게 불편해요. 그래서 그 죄를 진 다음에 이제 늘 회개하게 되고 다시 하나님께로 나아가게 되고, 이렇게 점차 점차 죄를 멀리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예전에는 죄에 거하면서 그 죄라는 것이 결국 근본적인 원인이 선악과예요. 내가 주인이 되고자 하는 그것이 그 선악과에 있었을 때의 삶이 얼마나 비참했는가를 이제는 후회하고 깨닫고, 이제는 내 중심이 아닌 하나님 중심으로 삶을 변화시키는 것, 이것이 회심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사야서 55장 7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자, 우리가 죄를 짓지만, 자, 우리를 너그럽게 용서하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아버지께로 늘 가게 되는 거예요. 그게 우리 가운데 있는 회심의 증상, 회심의 열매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늘 하나님께로 향하는 마음으로 이제는 우리 가운데 죄가 왕노릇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운데요, 하나님의 은혜가 왕노릇하는 건 뭐냐? 나의 중심이라는 거예요. 그 삶이 나를 이끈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이끄는 삶을 살게 변화된 삶을 살게 됩니다. 자, 로마서 5장 21절입니다. 시작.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자, 예전에는 죄가 사망을, 자, 죄가 나에게 죄의 삶의 기울기가 죄로 인해서 빠져서 이 죄가 나를 이끌어서 어디로 이끌어요? 죽음으로 이끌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우리가 변화를 회심했어요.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이켰어요. 이제는 우리가 삶의 중심이 뭐가 돼요? 왕이? 은혜가 돼요. 이제 은혜가 우리를 이끌어요. 은혜가 이끌어서 우리를 어디로 인도해요? 영원한 생명 가운데로 우리를 이끄시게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 회심에는요, 우리가 예수를 믿고 변화된 회심의 삶에는요, 반드시 우리의 삶의 중심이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그 변화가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날마다 뭐예요? 이 하나님을 향해 우리의 삶이 나아가는 믿음의 열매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이 열매가 우리 가운데 믿음의 증거가 되는 거예요. 만약에 이 열매가 없다면요, 그거는 죽은 신앙이에요. 그거는 변화된 삶이 아니에요. 이 죽은 신앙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자, 마태복음 3장 8절에서 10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자, 이렇게 회개에 합당한 열매, 회개에 합당한 열매는 곧 내 마음이 죄에 대한 통회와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왕이 되는 그 삶을 사는 것이 회개라 그랬어요. 이 회개의 열매가 있어야 돼요. 우리 신앙생활 가운데. 자, 그래서 죄에 대한 통회함, 그리고 새 사람으로서 변화된 새 사람으로서 은혜가 왕노릇하는 그 삶이, 자, 우리 가운데 내가 하나님께로 변화됐다, 회심했다라는 그 증거가 되는 겁니다. 이 회심의 삶을 산 사람들에게는요, 이제는 옛사람의 삶을 벗어버리고 죄의 삶을 벗어버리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새 사람을 입는 믿음의 열매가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자, 골로새서 3장 9절에서 10절입니다. 시작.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우리가 옛사람의 죄의 자리, 시소의 그 비유에서요, 옛사람의 죄의 자리에 있었지만, 그래서 이 죄와 사망의 자리에 있었지만, 이제는 어디에 가는 거야? 예수 그리스도의 새 사람의 자리로 옮겨짐으로써 이제는 하나님의 형상을 입어서 이제 영원하신 은혜가 왕이 되는, 그래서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리로 변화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회심은요, 우리의 옛사람이 벗겨지는 거고, 날마다 벗겨지는 거고, 변화된 예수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변화된 존재가 되는 것이 우리 삶이, 우리 자체가 변하는 것, 우리의 존재가 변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열매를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그 삶의 열매는요, 우리 가운데 죄를 점차 점차 멀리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는 더욱더 더욱더 몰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게 되고, 그 은혜가 우리를 주장하는 변화된 모습이 되는 겁니다. 그럼으로써 우리는요, 날마다 이제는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을 찾는 것이 돼요. 이것이 회심의 증거입니다. 이 회심의 열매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요구하세요. 자, 그 회심의 열매가 우리 가운데 가장 잘 나타나는 데가 어디겠어요? 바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말씀하는 것, 그 자리, 은혜를 구하는 자리가 바로 회심의 가장 큰 확실한 열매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반석의 성도들, 우리 이제 이 회심의 증거는요, 우리 가운데 이 믿음, 이 회심의 열매는 반드시 우리가 그 은혜를 구하는 자리를 사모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셔서 우리 반석의 성도들은요, 늘 이 은혜를 사모하시길 바래요. 그 은혜가 우리를 주장하시고, 은혜가 우리가 왕노릇하시고, 그것이 우리를 살리는 믿음의 길임을 믿으시고, 우리가 하나님, 우리의 이 회심의 열매로 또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모든 반석의 성도들 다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일주일의 삶 가운데 이제 그 회심의 증거가, 회심의 열매가 우리 가운데 풍성히 나타나서 은혜가 왕노릇하는 축복의 한 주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